아, 왜 이렇게 몸이 아프지? 내가 암이 걸렸나? 바빠 죽겠는데 이렇게 암이 걸리면 이러면 안 되는데 혹시 테스트 해보셨어요? 그러는 거죠. 선생님 미쳤어. 제 나이가 몇인데. 1층에 약국이 있어가지고 갔더니 임신인 거예요. 아, 뭐 이런 일이 다 있어. 한 일주일 지나서 신랑한테 얘기를 했죠. 있잖아, 내가 임신을 했대. 그랬더니 뭐? 그랬더니 너 말이 아니야? 네 혼자 애 생기냐? 막 자기 아니래요. 언제 어떤 일이 있었던 거야. 막 다른 집은 계획해야지 갔는데 이건 우리 집 어떻게 된 거냐. 막 너무 아찔한 거예요. 애 둘 홍보과에서 낳았다고 다들 뭐라 그러는데 얘까지 어디서 낳나 도대체 어떡하나. 막 과장님 저 있잖아요. 글쎄 제가 애가 생겼어요. 그랬더니 어? <laughs> 그러더니
더 이상 이제 아기를 안 낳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어느 날 출근하다 보니까 아기를 이렇게 또 낳게 됐다 그래갖고 우리가 다 축하해줬죠.
친정엄마는 이렇게 황당할 수가 있냐. 얘가 또 셋째를 가졌다는. 너 내가 지금 이 나이에 애를 볼 수 있겠냐. 충격을 약간 먹으셔서 이제 한 일주일 동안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집에 있는데 또 할머니한테 했더니 너 왜 그러냐고. 나 90 넘었다고. 90 넘어서 네 새끼를 어떻게 보냐. 그래서 애들도 엄마 또 애 낳으면 나보고 키우라는 거지. 엄마 맨날 늦게 들어오니까요. 애들 마음속에 분명 애가 생기면은 우리가 키워야 된다. 뭐 지네 뭐 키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애들 달래고 엄마를 달랬던 게 우리 구에서 유일하게 하는 거 있지 않냐. 재택근무가 있다. 저희가 보니까 전체 1245명 중에 7급 이하 여직원들 400명 정도가 돼요. 젊은 직원들은 결혼을 해야 되고 애를 낳아야 되고 그러다 보니 육아휴직자가 너무 많은 거예요.
출산으로 인해 근무를 못하면 이제 급여 문제도 있고 진급할 때 휴직 기간은 인정을 안 해줘요. 재택근무를 하게 되면은 직원들의 급여도 지급되고 근무한 것도 다 이렇게 인정하기 때문에.
아, 재택근무하는 여자들은 좋겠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내 진정한 소원은 재택근무하면서 집에서 애들이랑 있는 거야. 맨날 그런 식으로 이제 장난으로 그렇게 얘기했는데 당장 셋째가 생기니까 내가 재택근무를 해야지. 왜냐면은 애들 학원비 때문에 아, 나를 위해 만들어진 제도다. 이 제도 진짜 좋다. 자료 유출 방지 시스템을 구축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직원들이 원격을 해서 시스템 통해서 우리가 일할 수 있는 화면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저희 애들 소원이요. 엄마가 집에 있는 게 소원이었어요. 엄마 나는 쟤가 부러워. 왜 그랬더니 쟤네 엄마는 일 안 다녀. 엄마 쟤가 부러워. 왜 했더니 쟤네 엄마는 학교에 자주 와고. 제가 이제 집에 있으니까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게 솜씨는 없어도 뭔가 간식을 고구마를 찌든 뭘 하든 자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게 너무 좋아서 그 1년 동안 자기는 너무 행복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신랑도 밥 먹으면서 아이들 보면서 좋아하고 집에 있어서 좋아하고 뭐 그러면은 경상도 사람이거든요. 좋단 말은 안 하면서 밥 안 먹고 와요. 오늘은 먹고 오지? 아니야, 집 와서 밥 먹으려고 저. 어, 알았어. 근데 좀 그게 좀 애로사항이었어요. 그러니까 다 이게 한 방에서 자요. 아니 원래는 애들이 각자 방에서 잤었어요. 근데 재택근무하고 막내 생기니까 다 모여드는 거예요. 밤마다 생각했어요. 아, 이게 진정한 행복이다. 재택근무 때문에 내가 집에 있으니까 돈도 벌지만 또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참 감사하다는 생각을. 비 오는 날 우산 들고 나면 그렇게 좋아해요. 그래서 아, 그래, 미안하다. 엄마 이런 걸 한 번도 못 했는데 아, 애들이 이럴 때 속상했었겠구나. 이 비 오는 날 큰애 둘째는 잘 몰랐어요. 일하는 거에 바빠서. 애들이 그렇게 웃고 잘 때 그런 표정을 짓고 그렇게 걷고 기고 맘마 달라고 그러고 그런 거 하나하나가 아, 참 생명의 소중함이 이런 거구나. 진짜 너무 고맙다. 너희 때문에 일할 수 있고 너희 때문에 엄마 당당하게 직장생활 할 수 있다. 언제나 자랑스럽다. 막내가 있어서 그 모든 것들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주애라, 파에라, 묘에라 이쁘고 건강하게 커줘서 너무 고마워. 너희가 있어서 엄마는 행복하다. I love you. 저희 집 애들이 제발 I love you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스마트 워크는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일을 하는 거지만 저에게는 스마트 워크는 비타민이다. 왜냐면 저 인생의 비타민 같은 그런 시간을 저에게 주었고요. 가족이 하나 될 수 있는 삶의 비타민. 직장 다닌 것 자체도 감사한 일이지만 직장 다니는 엄마로서 자녀를 품는다는 거는 참 더 소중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큰애 둘째 때는 몰랐지만 셋째를 통해서 스마트 워크에 대한 소중함과 그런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는데 스마트 워크라는 게 우리에게 큰 희망을 줄 거고 자녀를 마음 놓고 키울 수 있는 그런 더 좋은 환경이 만들어질 거예요. 지금 뱃속에 있는 아기 생각하면서 내 옆에 있는 아이를 생각하면서 당당하게 멋지게 직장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